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여러분들 개인회생 하려고 그러면 통장에 돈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? 빨리 가족이나 누구한테 이체해야 됩니다. 그래서 뭐 가족한테 진짜 빚 있다 그러면 뭐 이체해도 되는 거예요. 제일 좋죠. 어차피 내 통장에 가지고 있으면 어차피 청산가치로 반영되는 거 어차피 예? 내 통장에 그대로 갔으면 반영되잖아요. 그래서 뭐 어차피 넘겨봐야 그래도 또 편파변제로도 늘어나는 거 어차피 이체해버리는 게 낫죠. 괜히 내 통장에 가지고 있다가 압류나 상계 이런 거 당하는 것보다 일단 빨리 가족한테 이체해버리는 게 낫죠. 뭐 법원에서 못 볼 수도 있으니까 일단 그렇잖아요. 통장에 있는 가족이 이체해버린 거 예? 법원에서 뭐 꼼꼼히 언제 다 그거 조사할 수 있어. 뭐 걸리면 그만이고 걸리면 그때 뭐 청산가치에 넣으면 되니까 안 걸리면 땡 잡는 거고. 예? 그러니까 괜히 내 통장에 가지고 있다가 상계나 당하고 압류 당하고 어차피 청산가치로 반영될 거 넘기고 보는 게 장땡입니다. 자, 우리 사무실 저렴한 비용으로 개인에서 해드리고 있죠. 전자전화 전국 다 가능합니다.